아, 이거 안 되는데. 아, 내 뒤에 차도 있어가지고 뺄 수도 없는데. 여기다 이 상태에서 못 넣는데, 이거. 안 된다고 지금 후진해야 되는데. 아, 그만 들이대요. 뒤에 차 있어서 못 뺀다고. 나도 지금 빼고 싶어도. 아, 나 미치겠네. 아, 뒤에 있는 차가 좀 빼줘야 나도 후진을 하지. 씨. 결국엔 뒤에 있는 차가
뒤로.
아, 뒤에 있는 차가 가야 빼줘!
뺐어요. 저만큼만 가주면 돼요. 오라 오라 오라. 이 기사님 차 내라 그래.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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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전 뒤에 컨테이너에 가려서 잘 안 보였거든요, 차가. 그리고 사실 이렇게 주차할 때 뒤에 차가 오고 있으면은 오지 말라고 사인을 이렇게 해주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들이 나와서 미리 잡아줬어야 되거든요. 자기들이 안 잡아놓고 나한테 뭐 빼라고 뭐 약간 화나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저도 순간 짜증이 싹 싹 났네요. 근데 이분 진짜 주차 너무 잘하신다. <laughs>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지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은 새벽 2시고요. 밖에 보시면 좀 어둡죠? 서울시 송파구로 복합물류단지 작업을 왔는데요. 어딘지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이라면 아실 곳입니다.
제가 예전에 <laughs> 타이어를 찢어먹은 적이 있는 그 곳입니다. 그때 금액이 한 60 얼마인가 <laughs> 많이 나왔어요. 그곳을 또 오늘 방문하게 됐는데, 제가 아침 작업인데 미리 도착을 한 거기 때문에 들어가서 잘 곳을 찾아야 되는데, 저번에 한번 왔을 때, 밤에 왔을 때는 어찌 어찌 자리가 조금 있더라고요. 거기서 꾸역꾸역 껴가지고 잠을 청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잘 수 있는 공간을 찾았다 하면은 영상에서 만나기 힘드실 것 같고요. 찾지 못하고 어슬렁어슬렁 계속 돌아다닌다 라고 하면은 아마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와, 진짜 왜 이렇게 무섭게 다가와? 어우씨, 피해주려고 했는데 <laughs> 놀랐다, 놀랐어 내가. 보시면 도로 양 옆으로 쫙 이렇게 이쪽에 저쪽에 저 반대편 신호 건너편까지 다 지금 차량들이, 화물차들이 꽉 들어차 있는 모습이에요. 입구에 들어서기 전부터 차들이 이렇게 지금 많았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오늘은 어떨까? <laughs> 자리가 있을까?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주간에는 이제 물류센터들이 이제 작업을 하고, 그리고 야간에는 택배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 거의 24시간 움직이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일단은 작업하는 그 창고 쪽으로, 건물이 굉장히 크고 여러 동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작업하는 데 쪽에 가서 자야 되니까 일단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Oh, light me up with a bright smile on now. Leave me in the dark, so won't get lost now. To the moonlight, eyes you real right now.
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과연 이 영상을 쓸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내가 편하게 잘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가 달려 있어요.
와, 야, 내일 아침에 작업할 공장이 바로 여기거든요. 이 앞인데 차들이 진짜 너무 많다. 야, 진짜 너무 많다, 차들이. 아, 나 또 어디 가서 자냐? 아, 좀 진짜 미치겠네, 씨.
꺼 죽기 딱 좋은 날씨네.
아, 이거 참 난감하네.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여러분. 아, 요쪽에다가 좀 대고 잘까? 어떡하지? 아, 여긴 안 되겠지. 일단 여기 왼쪽은 한 바퀴 돌았는데 안 보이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건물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번에는 아까 보셨던, 아, 새벽이라서 아주 발음이 완전 꼬이네, 이거. 보셨던 그 공장 창고 앞에서 이제 제가 딱 댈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잤는데, 와, 오늘은, 와, 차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비집고 들어갈 공간 자체가 없네요. 제발, 여기는 제발. 아, 여기도 자리가 없네. 와, 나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이거. 밖에 나가야 되나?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쪽 라인에도 될 수 있는데, 원래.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눈이 부어갖고 지금 쌍꺼풀이, 보이시죠? <laughs> 쌍꺼풀 사라진 거. 아, 겁나 피곤해 죽겠어요. 방송을 끄고 그 물류단지 안쪽에 제가 댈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는 것 같아서 살짝 댔었거든요. 근데 차들이 왔다 갔다 하시는 이제 윙바디나 컨테이너 차량들이 굉장히 불편하게 지나다니셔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차를 그냥 밖으로 뺐어요. <laughs> 아직 안 누르셨어요? 구독, 좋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처음 촬영을 시작한 그 장소 그대로 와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잠깐 잠을 청하고, 그리고 이제 택배 시간이 끝나면 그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잠을 좀 끊어서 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제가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너 왜 여기까지 올라와서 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여기 서울이잖아요. 여기 오려면 아침에 차 겁나 막혀가지고 제가 여기서 자는 것보다 30분은 더 일찍 일어나서 와야 되기 때문에 잠이 부족한 저로서는 조금 더 많이 잘 수 있는 선택을 한 건데, 결과적으로 오늘은 <laughs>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실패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